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6장입니다. 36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36장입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계속해서 구약성경 욥기 36장 24절 말씀부터 마지막 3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98면에 있는 욥기 36장 24절 말씀부터 마지막 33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37장 24절부터 같이 봉독합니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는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소리, 우레가 다가오는 폭풍, 폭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잊으며 살아갑니다. 사실 우리가 잊지 않는다면 아마 우리 머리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많은 것을 잃어간다는 것에 참 감사해야 할지 모릅니다. 심지어 우리는 우리가 잃어버리는 사건 중에 어떤 잊어버리는 사건이 있냐면 우리 일생의 일대 사건마저도 잃어버릴 정도로 우리는 늘 잊어버리며 삶을 살아갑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자세히 기억하거나 세세히 기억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엘리후는 욥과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반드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 그로 인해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칭송하며 송축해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 첫 시작에 엘리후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많은 것을 잊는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허락하신 일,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높이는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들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엘리후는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역사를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26절 말씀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도무지 알 수가 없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높은 분이시기에 낮고 낮은 이 땅에서 사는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으며 유한한 우리가 무한하신 하나님의 그 햇수마저도 알 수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진짜 모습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과 그 위엄, 그 거룩한 모습은 우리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엘리후는 구체적으로 27절 말씀부터 열거합니다. 뭐라고요? 빗방울을 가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는 분이라고. 그것이 구름으로 변하여 우리 사람에게 비로 내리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번갯불을 내리시는 분이시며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더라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알 수 있으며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능력으로는 도무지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은 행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을 수 있다 엘리후는 말씀합니다. 그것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칭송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더 나아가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죽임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죄 없는 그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위대한 일을 우리는 깨닫고 보시고 체험하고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권능의 하나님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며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알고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나아가 우리는 하나님을 높여야 합니다. 칭송해야 합니다. 찬양해야 합니다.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 크신 역사를 다 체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을 보고 듣고 배우고 체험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탄과 마귀는 이 위대한 일들을 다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놀라운 역사들을 잊게 만듭니다. 우리가 삶에 어떤 특별한 일을 당하게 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하나님을 부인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원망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려버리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유지한다는 것, 내가 믿음을 갖고 산다는 것이 여러분 정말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쉬운 일 같습니까? 아닙니다. 정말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죄가 더 짓기 편해요. 아직도 우리는 구원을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이 땅에서 이 땅에 속한 것을 따르며 살려고 하는 우리의 본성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너무너무 쉽고 우리의 믿음을 유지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야 합니다. 더욱 체험해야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권유하고 명령하고 선포합니다. 뭐라고요? 우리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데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해서 알아가기를 힘쓰고 애쓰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역사를 체험해서 알아가야 하는 거기에 힘을 쓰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셔야 합니다. 예배를 회복하셔야 합니다. 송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름을 높이셔야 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가 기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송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면 우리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보게 만드시겠다 하셨습니다. 심지어 먼 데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게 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드러내야 하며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것이 전도하는 일이고 선교하는 일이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선포하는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여호와를 아는 일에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과 감사 돌려드리는 귀한 인생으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고 땅끝까지 선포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 하나님께 착하고 정말 충성된 종이구나 칭찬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힘써 알게 하시고 그리고 내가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높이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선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하시고 또 나에게 맡겨주신 그 귀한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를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